퀴즈모아 말씀 속.
야, 너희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뭔지 알아? 응, 아니, 뭐지? 사랑, 희락, 화평. 아, 맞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선남북 어디든지 주님 따라 명하시면 나는 나는 가리라. 복음 들고 가리라. 가리라 가리라 죄에 빠진 사람에게. 가리라 가리라 죽어가는 사람에게. 서남북 어디든지 주님 따라 명하시면 나는 나는 가리라. 복음 들고 가리라. 가리라 가리라 죄에 빠진 사람에게. 가리라 가리라 죽어가는 사람에게. 가리라 가리라 죄에 빠진 사람에게. 가리라 가리라 죽어가는 사람에게.
두근두근 콩닥콩닥 가슴이 두근두근 콩닥콩닥 떨려요. 사랑하는 나의 예수님, 예수님 때문에 십자가 그 사랑으로 우리를 살게 하셨죠. 어두웠던 우리의 삶에 빛을 주셨죠. 감출 수 없는 이 기쁨, 말하고 싶은 이 비밀, 내 맘에 오신 주님, 예수님 때문에. 두근두근 콩닥콩닥 가슴이 두근두근 콩닥콩닥 떨려요. 사랑하는 나의 예수님, 예수님 때문에. 두근두근 콩닥콩닥 가슴이 두근두근 콩닥콩닥 떨려요. 사랑하는 나의 예수님, 예수님 때문에. 십자가 그 사랑으로 우리를 살게 하셨죠. 어두웠던 우리의 삶에 빛을 주셨죠. 감출 수 없는 이 기쁨, 말하고 싶은 이 비밀, 내 맘에 오신 주님, 예수님 때문에. 두근두근 콩닥콩닥 가슴이 두근두근 콩닥콩닥 떨려요. 사랑하는 나의 예수님, 예수님 때문에. 복음을 심었습니다. 어디? 복음이 싹이 났네요. 정말 복음이 자랐습니다. 삼십 배 맺었습니다. 사랑을 심었습니다. 어디? 사랑이 싹이 났네요. 정말 사랑이 자랐습니다. 육십 배 맺었습니다. 믿음을 심었습니다. 어디? 믿음이 싹이 났네요. 믿음이 자랐습니다. 백 배 맺었습니다. 복음을 심었습니다. 어디? 복음이 싹이 났네요. 복음이 자랐습니다. 백 배 맺었습니다. 사랑이 자랐습니다. 백 배 맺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을 허락하시어 모두 나와 주님께 찬양과 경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 기도 속에 코로나라는 질병이 점차 완화됨에 따라 서서히 못 왔던 친구들도 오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완쾌되어 더 많은 친구들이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돌아오는 주에는 복음 제시가 있을 예정입니다. 은혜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감사드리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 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요한복음 십육 장 사 절 말씀. 아멘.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마라나타! 씨앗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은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아주 아주 기쁘고 아주 아주 행복한 이야기를 전해줄 거예요. 자, 그 행복하고 기쁜 이야기를 복음, 복음이라고 해요. 자, 우리 친구들 귀를 쫑긋하고 마음문을 활짝 열고 복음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해요. 자, 이 그림은 노란색 하트예요. 노란색 하트는 따뜻하고 반짝반짝 빛나는 빛이 생각나게 해요. 하나님은 우리 씨앗부 친구들과 선생님을 사랑하셔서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하늘에 해, 달, 별, 그리고 나무와 꽃, 바다의 물고기도 모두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씨앗부 친구들과 선생님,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 모든 사람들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그리고 이 모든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은 친하게 지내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의 마음에 죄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이렇게 검은색 마음이 되어버렸어요. 죄 때문에 천국에 가지 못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죄를 아주 아주 미워하시거든요. 서로 싸우고 미워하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되었어요. 모두 검은 마음 죄 때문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우리의 죄를 다 대신 받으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다시 이렇게 짜잔! 하얀 마음이 되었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다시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어요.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길은 딱 하나, 예수님! 자, 선생님을 따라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 예수님! 네, 오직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는 걸 영접했다, 이렇게 말해요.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싶나요? 네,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예수님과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하나님께서 천국에서 기뻐하실 거예요. 자, 우리 씨앗부 친구들, 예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씨앗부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기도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 눈을 꼭 감고 선생님을 따라서 기도해 볼게요. 예수님, 저는 죄를 지었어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과 다시 살아나신 것을 제가 믿어요. 예수님, 나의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씨앗부 친구들, 예수님의 말씀, 복음이 우리 씨앗부 친구들의 마음속에 심어졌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우리 씨앗부 친구들은 이제 모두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자녀가 된 것을 축복하고 축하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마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